파워레저, 지금 매수 기회일까? 차트로 보는 분석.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십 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파워레저의 현재 주가는 삼백팔십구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일 삼백구십일 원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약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삼백오십삼만 이천사백육십칠 개로 이전 평균 거래량보다 소폭 증가한 상태입니다. 특히 사백삼 원에서 최고가를 기록할 당시 거래량이 급증했으며 이후 거래량이 줄어들며 가격이 삼백육십오 원까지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매도 압력이 점차 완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파워레저의 알에스아이 값은 현재 오십삼 점 팔오로 과매수 칠십 이상과 과매도 삼십 이하 구간 모두에 해당하지 않는 중립적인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알에스아이가 사십 대에서 반등하며 상승세를 보였는데 과거 동일한 구간에서 주가는 단기적인 반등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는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현재 파워레저의 스토캐스틱 값은 육십삼 점 일육으로 과매수 구간 팔십 이상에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직전 오십 이하에서 반등한 후 현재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동일 구간에서 주가는 단기 상승을 보였으나 과매수 구간 근접 시 상승세가 둔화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파워레저의 엠에이씨디는 팔 점 오구로 신호선 십일 점 일칠 보다 높아지며 약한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 또한 음수에서 점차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 하락 추세가 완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매수세가 회복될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볼린저 밴드. 파워레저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중간선 약 삼백팔십구 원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상단 사백십 점 육영 원, 과하단 삼백육십칠 점 육영 원 사이의 중간 지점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어 변동성 확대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 밴드 상단에 도달했을 때 저항을 받고 하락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파워레저의 현재 주가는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 되돌림 수준 사백사십사 원 아래에 위치해 있으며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수준 사백육십이 원을 다시 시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 사백이십육 원에서 지지를 받은 사례가 있으므로 이 지점이 중요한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 동안 파워레저의 최고가는 오백이십일 원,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며 최저가는 이백사십오 원, 이천이십사 년 칠월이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이백오십만 개로 현재 거래량 삼백오십삼만 이천사백육십칠 개는 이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는 관심도가 다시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최근 삼 년간 파워레저의 최고가는 칠백팔십 원, 최저가는 이백 원이었습니다. 오백 원대 이상에서 강한 저항을 받은 기록이 있으며 삼백 원대 초반에서 안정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거래량 증가는 상승 전환 신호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총평 파워레저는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회복할 가능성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 지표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관찰됩니다. 다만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여부와 피보나치 주요 저항선을 돌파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삼백 원대 초반의 지지선이 유효하며 거래량 증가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